오케이, 시작했어요. Hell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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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llo. 자, 지금 10명 들어왔고, 15명, 20, 30, 40! 자, 지금 50명 들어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 잠깐, 정말 짧게 라이브를 하려고 합니다. 오늘 그리고 또, 공교롭게 특별한 게스트를 모시게 되었습니다. 오시죠. 예.
안녕하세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 우리 자기소개 한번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제가 가장 사랑하는 동생 현민이의 그냥 지인.
<laughs> 아, 동네 형.
<laughs> 그냥 일반 지인. 네, 동네 형.
<laughs>
네, 문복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Yeah, check the sound.
네, 현민이를 너무 오랜만에 봐가지고 오늘 진짜 원래 계속 이제 뭐지 이렇게 라이브 할 때마다 가끔 들어오긴 했는데 그때마다 얘기하죠.
네. 네.
언제 봐? 언제 봐?
그러니까 오랜만에 이렇게 또 만나가지고 오늘 맛있는 초밥을 또 선사하셨잖아요.
아, 너랑 먹으면 매일 초밥 먹는 것 같아.
아유, 잘 먹었습니다.
<laughs>
<laughs> 그러니까 내가 초밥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문복이 형이 또 스페셜 초밥 사주십니다.
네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아, 넌 특별하니까, 오나.
오. 그래서 오늘 문복이 형이랑 새핑 챌린지도 찍고 또 여러 가지 또 찍었으니까 사진도 많이 찍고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아, 진짜 제가, 뭐지, 저는 항상 찍고 싶었어요, 현민 씨랑. 우리 현민이랑 찍고 싶었는데, 이제 이번에 찍게 돼가지고, 앞으로 더 많이 찍어야죠, 우리.
네. 아, 그럼요. 댓글에 이제 얼마 전에 어머니가 좋아하는 예능인 그 국가가 부른다 나온 거 봤다고. 오.
보셨구나. 고맙습니다.
예.
진짜 방송 너무 재밌게 촬영했었어, 그때. 너무 재밌게 했고.
맞아요. 문보경 진짜 너무 오랜만에 봐가지고 문보경 살쪘다 그러더라고요.
나한테? 아니, 내가 그런 거야?
아니. 본인이 입으로.
아, 내가 그런 거야?
<laughs>
<laughs> 너 나한테 살쪘다 그랬잖아. <laughs>
저도 쪘어요. 저 오늘 새핑 챌린지 방금 이제 문보경이랑 찍어가지고 아마 오늘 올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죠?
바로 올라와.
나는 새핑, 모든 게 새핑.
아니, 현민이가 춤 너무 잘 춰. 진짜.
아이고, 아닙니다.
현민이가 춤 너무 잘 춰.
다들 주말인데도 많이 들어오시네.
그러게요. 지금 시간에 보통 원래 뭐 하는 시간인가요?
아, 이 시간에는 이제 보통 거의 이제 깨어 있고 항상 달라요. 항상 다른데 이제 뭐 밖에 있거나 요즘에 집에 잘 안 있어요. <laughs>
그건 어디 있어요?
너의 마음속.
그거 살짝 너무 고전 아닌가?
미안합니다.
방송감이 좀 많이 죽으신 것 같은데, 예.
미안합니다. 방송을 오래 쉬었어. 방송 오래 쉬었어.
방송을 너무 오래 쉬어가지고,
이해해줘. 방송을 너무 오래 쉬었어.
그러니까요.
<laughs> 라이브를 너무 오래 쉬었어.
지금 또 다른 분들 퇴근하시고,
아, 주말도 열심히 일하시는.
역시.
화이팅! 화이팅! 아, 근데 라이브 하면 보통 어떤 얘기를 많이 해?
라이브요? 그럼 뭐 댓글 읽고 소통하고, <laughs> 별거 없어요.
더 적극적으로 해볼 수 있겠니?
적극적으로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<laughs> 인스타 라이브의 장문복 변현민입니다. 이렇게? 이런 식으로?
<laughs> 아니, 멀미하실 것 같아.
근데 약간 라이브는 좀 저만의 공간이기 때문에 저는 좀 나른한 그런 느낌, you know? You know what I'm saying?
이제 그런 이제 느낌을 이제 좋아하셔서 다들 이제 들어오시는 거니까.
맞아요. 사실 그래서 솔직히 재미가 별로 없어요. <laughs> 제가 아니요.
아니, 재밌게 만들면 되지. 왜 그런 생각을 하는 거야?
재밌게 만들 생각이 없습니다, 저는.
왜?
그냥 좋아하면 보고, 바쁘면은 할 일하고. 전 강제적으로 보라고 하지 않습니다. 하지만 어제 편스토랑 보셨나요? <laughs> 저 맛있게 먹는 장면 잘 나왔나요? 아무튼 이제 뭐 문복님 계획 어떻게 될까요?
계획이요? 앞으로도 현민이랑 같이 맛있는 거 먹는 거 많이 먹어야죠.
아, 먹방 크리에이터가 이제 목표인가요?
<laughs> 같이 할래요?
근데 한번 하자.
좋아.
나도 유튜브 시작 뭐 열심히는 안 하고 있지만 유튜브에서 한번 브이로그 같이 한번 해주세요.
<laughs>
그래서 나 오늘도 찍을까 말까 고민을 했었다?
아, 진짜?
근데 뭔가 뭐 딱히 뭔가 그런 게 없어가지고 다음에 하면 날 잡고 제대로 컨텐츠 짠 다음에.
좋습니다. 저도 문복 극복기라는 이제 유튜브가 있어서, 네, 관심 있으신 분들은 네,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, 예.
곧 좋은 영상으로 찾아뵈려고 하니까, 네, 극복기, 네,
아, 구독 눌러주세요. 네. 문복 극복기. 떡볶이 말고 극복기죠?
네, 떡볶이 먹으러 가자 다음에.
아, 떡볶이 먹고 싶어요.
<laughs> 먹고 싶었구나. 먹고 싶었구나.
<laughs> 떡볶이 좋아해요.
먹으러 가자.
네, 아무튼 우리 문복 극복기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, 저는 그냥 변현민이거든요, 유튜브. <laughs> 아직 채널명을 뭐 이렇게 딱히 뭐 이게 없어가지고.
아, 그래? 아, 나도 이제 만들어가는 과정인데 너 이제 만들면 되지.
뭐 하나 뭐 생각나시는 거 있어요? 뭐 아이디어 같은 거.
아, 좀 이제 특기가 이제 아크로바틱이니까 약간 그런,
네. 네. 뭐 현크로바틱 이런 거?
그거를 한, 세 글자님 네 글자로 줄이면 되게 좋을 것 같아.
아,
그럼 딱 뇌리에 남잖아.
어렵네요.
<laughs>
제 장명 센스가 좋았다 안 좋았다 그래가지고.
네. 아, 추천도 받습니다.
아, 추천 받습니다.
네, 추천도 받습니다.
제 유튜브 채널이나 뭐 다른 여러 가지 등등 좋은 아이디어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아무튼 이제 또 가봐야 되기 때문에
네.
마무리 인사를 좀 드릴까 합니다. 정말 제가 짧게 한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짧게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
좋아요.
아,
그 엔딩 따로 없죠, 멘트.
네. 엔딩이 <laughs> 아니 근데 없는데 항상 저 진짜 끌게요 하고 한 10분 지나서 끄거든.
멘트 따로 없죠. 없는 것 같아. <laughs>
이게 라이브를 키면 그게 문제야.
아이, 뭐.
뭔가 끄기가 조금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혹시 꺼주실 수 있으세요? 아, 그러니까 꺼주실 수 있으세요? 발음 잘못 들은 거 아니죠?
네. 아, 그럼요. 네. 네.
<laughs>
연락 안 할 뻔했잖아요. <laughs> 농담이고, 네.
네.
오늘 이렇게 간단히 켰는데 이렇게 또 많은 분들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.
응애? 네, 되게 반갑게 다 봤잖아요.
그러니까요. 네.
문복이 형 다 보고 싶어 해가지고.
고맙습니다.
네, 제 지인 중에서도 다 이제 형 다 좋아하고 그렇습니다.
좋습니다.
네. 아무튼 여러분 오늘 그 세핑
야.
이따가 업로드하면은 많이 봐주시고 해주세요.
고맙습니다, 여러분들. 저희 들어가 볼게요. 안녕.
이거 X 버튼 눌러주세요.
샤. 샤. <laughs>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이거.